참예수님, 복음밥 신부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기쁜 소식을 나누려고 합니다. 드디어 저희 마음곳간이 500명을 돌파했습니다. 3개월 전에 시작할 때는 언제 500명이 되나 했는데 벌써 500명이 됐습니다. 참 시간이 빠르기도 하죠. 작은 것들이 하나씩 하나씩 모여서 이 마음곳간을 채워줬고, 그 마음곳간에는 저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댓글과 응원과 좋아요들이 하나씩 하나씩 소중하게 채워져서 이 마음곳간을 가득 채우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더 많은 마음곳간에 보물들이 채워지기를 바라면서 500명 돌파 기념으로 라이브 방송을 하려고 합니다. 다음 주 6월 30일 화요일 저녁 9시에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려고 하니까요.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녁 9시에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라이브 방송에는 여러 가지 것들이 준비되어 있는데요. 첫 번째로는 Q&A가 준비되어 있고요. 두 번째로는 함께 부르는 노래, 성가 이런 것들을 해보려고 하는데요. 여러분들 혹시 마음곳간에서 노래 들으시면서 마음에 들으셨던 것들, 좋으셨던 것들, 그런 것들이 있으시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제가 그런 노래들을 하나하나 모아서 준비해갖고 그날 함께 불러보도록 할게요. 그날은 저 혼자 부르는 게 아니라 이 마음곳간에 함께 계시는 여러분들, 구독자분들과 함께 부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그 실시간으로 올라오는 이야기들을 들으면서 그 이야기들을 함께 나눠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고요. 500주년, 500주년이 아니죠. 500명 돌파를 여러분 모두와 함께 기뻐합니다. <laughs> 감사드리고요. 여러분들 기다리면서 6월 30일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